안녕하세요 여러분, MD 오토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6년형 현대 그랜저를 자세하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그랜저라는 이름은 이미 대한민국에서 프리미엄 세단의 상징처럼 자리 잡았죠. 세월이 흘러도 항상 시대의 기준을 제시해왔고 이번 2026년형 모델 역시 역시 그랜저다 라는 말이 절로 나오게 만드는 변화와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2026 현대 그랜저는 이전 세대의 웅장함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더 세련되고 미래적인 이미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전면부에서는 넓게 펼쳐진 parametric 스타일의 그릴과 날렵하게 이어지는 LED 주간주행 등이 하나의 선처럼 연결되어 강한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밤에 보면 마치 고급 전기차를 연상시킬 정도로 첨단적인 분위기를 풍기는데 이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헤드램프는 더욱 슬림해졌고 차체 라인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전체적인 디자인 완성도를 한층 끌어올렸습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긴 휠베이스와 부드럽게 떨어지는 roofline이 눈에 들어옵니다. 그랜저 특유의 안정감 있는 비율은 그대로지만 캐릭터 라인이 더욱 정교해져 고급 세단다운 품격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둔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역동적인 느낌까지 더해졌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휠 디자인 역시 새롭게 변경되어 트림에 따라 18인치부터 대형 휠까지 선택할 수 있는데 휠 하나만으로도 차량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 보일 정도입니다. 후면부는 깔끔하면서도 강렬합니다. 좌우로 길게 이어진 테일램프는 차량의 폭을 더욱 넓어 보이게 만들고 야간 주행 시 높은 시인성과 함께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동시에 제공합니다. 트렁크 라인은 단정하게 정리되어 있으며 불필요한 요소를 과감히 줄여 전체적으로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디자인 하나만 놓고 봐도 2026 그랜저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를 넘어 한 단계 진화한 모델이라는 느낌이 분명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면 그랜저가 왜 국내 대표 프리미엄 세단인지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대형 디지털 디스플레이입니다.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화면이 하나로 이어진 파노라마 형태로 구성되어 있어 시각적으로 굉장히 시원하고 최신 기술을 경험하고 있다는 느낌을 줍니다. 화면 해상도도 뛰어나고 반응 속도 역시 매우 빠르기 때문에 주행 중 조작 스트레스가 거의 없습니다. 실내 소재 역시 한층 더 고급스러워졌습니다. 대시보드와 도어 트림에는 부드러운 가죽과 고급 마감재가 사용되어 촉감과 시각적인 만족도를 동시에 충족시켜 줍니다. Ambient light는 주행 모드나 운전자 취향에 따라 다양한 색상으로 조절할 수 있어 야간 주행 시 분위기를 한층 더 살려줍니다. 뒷좌석 공간은 말할 것도 없이 여유롭습니다. Legroom과 헤드룸 모두 충분해 장거리 이동 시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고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편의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안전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장거리 운전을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시스템들의 존재만으로도 운전 피로도가 크게 줄어든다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을 겁니다. 또한 스마트폰 연동 기능, 무선 충전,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 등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편의 기능들도 빠짐없이 갖추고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2026 현대 그랜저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다양한 powertrain이 제공되어 소비자의 선택 폭을 넓혀주는데 가솔린, 하이브리드 등 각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주행 시에는 부드럽고 정숙한 특성이 가장 먼저 느껴지며 가속이 필요할 때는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힘 부족을 거의 느끼지 않게 해줍니다. 서스펜션 세팅도 노면의 충격을 잘 흡수해주어 도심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안정감 있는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연비 효율성 역시 눈여겨볼 부분입니다. 특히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대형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경제성을 충분히 만족시켜 주기 때문에 유지비를 고려하는 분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정숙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잡았다는 점에서 출퇴근용은 물론 장거리 여행용 차량으로도 잘 어울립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6 현대 그랜저는 디자인, 실내 품질, 주행 성능, 편의 사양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완성도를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단순히 한 세대 더 진화한 모델이 아니라 앞으로의 현대 세단이 나아갈 방향을 제시하는 기준점 같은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중형 세단과 대형 세단 사이에서 고민하시는 분들, 혹은 수입 세단과 국산 프리미엄 세단 사이에서 선택을 망설이시는 분들이라면 2026 그랜저는 충분히 고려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차량입니다. 오늘 MD 오토스에서 준비한 2026 현대 그랜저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그랜저의 어떤 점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디자인, 실내, 성능 중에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최신 자동차 소식과 솔직한 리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